투, 페, 밀, 리, 투페밀리. 여기는 홍보분과.
아, 이게 이 장면이었구나.
자, 한마디 해주시죠, 아저씨. <laughs>
갑자기 말이 말문 막혔다 갑자기. 자, 넘어가 넘어가. 부끄럽나? 아, 부끄럽네.
자, 이런 거 잘하시는 주선씨.
아니 나 지금 선크림 말하고 있잖아.
아, 선크림 게디뷰티.
<laughs> 이렇게 잠시만 있어봐봐.
게디뷰티 선크림 바르는 방법 한번 알려주시죠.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 그런 거 못해.
한마디 해주시죠. 좋아요. 저 이제 저거 탑니다.
춥구나. Go go!
짜자잔. 이거 탈 거예요.
이거 잘못하면 넘어진다.
호부가로 오세요. 호부가.
<laughs>
하지 말던가 보다. 야, 산 안 갈 거가. 이거 하지 말던가.
산 갑시다. 산 가야죠.
그래, 산 가야지.
산으로 가는 길. 저희는 산으로 갑니다. 산으로 가는데 이게 한 사람 팔이 힘이 부족해서 갈 수가 없다네요. 그래서 팔 힘이 부족한 혜리는 의경이 형 뒤에 태우고 출발하기로 했어요. 오르막길을 저희 빰 빠바밤 빠바밤 빠라라바바. 갈 수가 없네요. 코스 좀 더 달릴 수 있는 데로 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네요. 너무 재밌음. 너무 너무 재밌음. 예름이나 누나 왔어야 돼. What's up? Bam!
오른손 왼손. 이게 브레이크가 왼손에 달려있거든. 그래서 찍을 때마다 오른손 왼손 바꿔줘야 돼. 길다랗게 가는 우리 형님. 아, <laughs> 의경이 형 완전 오늘 신났쥬? 오늘 신났쥬? 앞에 계속 박쥬? <laughs> 해리 앞에서 붙어서 가지고. 좀 더 길게 해볼까? 공을? 그럼 내가 너무 운전하기 힘들겠지. 줄줄이 이어서 가는. 이제 저기 한 코스가 저기 보이는데 제가 그때도 한 손으로 운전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오른손 왼손 바꿔 들어가면서 할 수 있을지 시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정이 폰을 떨어뜨리면 그 순간 바로 손을 신났죠. 신났어요 지금. 상당히 신났어요 지금. 와, 여기 호수가 있네. 의경이 형 지금 인생 푸사를 건질라고 지금. 여기 말씀하신 거예요?
네, 여기 갔다가 또 이 팀만 산으로 갈 거예요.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좀 이따 일단 한 바퀴 돌리고.
예.
그래서 좀 쉬고.
네.
자, 가족팀은 여기 잠시.
아름다운 경치와 함께 ATV 딱 옆에서 하나, 둘. 오! 야, 미정아 폭주한다. 미정이 폭주한다. 미정이 폭주. 야, 미정이 폭주한다. 미정아 괜찮나?
브레이크인 줄 알고 이거 개세게 밟았어요. 어떻게 갈까요?
이렇게 이쪽으로 다시 한번.
갈까요?
네.
사이에 밟았는데.
네.
아. 바로 밤새 있어요.
저희가 계곡에 온 이유가 뭐죠?
수박 먹기 위해.
수박 계곡에서 먹어야
수박 먹기 위해.
짱 맛있음 진짜. 아, 너무 맛있다.
스시 먹으러 일본 가고.
수박 먹으러 계곡 가고?
응.
또 한마디 해주셔야죠.
아, 진짜 너무 꿀맛.
<laughs> 예름이 언니.
지금 before after를 비교하나 봐볼까요?